항공대파 환승 연애를 찍는 거죠.
뽀삐 뽀뽀 아시나요? 뽀삐 뽀삐. 네, 저희 스튜디오 꼭 내년에는 1층으로 옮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가 제 집인데요? 허술한 면모를 많이 보여줬는데
여기는 항공대학교 유튜브팀 스튜디오.
이런 씨 마감 2시간 남았는데 나 어제 뭐 했지? 아, 나 어제 오징어 게임 정주행했구나. 히히.
뭐 하고 계세요?
이번 주에 업로드될 영상 편집이요.
어떤 영상인가요?
올라가면 직접 보세요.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아 예민한 준영 PD다.
평소에도 저렇게 예민하신가요?
오늘이 업로드 날이라 그래요. 근데 아직 편집도 다 못 끝내고 2시간 동안 자막 치고 다 하려면은 에휴, 썸네일은 또 언제 만드나.
그저 즐거워 보인다.
평소에도 마감을 촉박하게 하는 편이세요?
아, 이번에는 제가 좀 많이 바빴어가지고. 근데 마감 시간 촉박하면은 다들 초인적인 힘을 발휘하게 되죠. 근데 다른 PD들도 그럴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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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간신히 맞췄네.
무사히 업로드를 마친 준영 PD.
이제 집에 가야겠다.
근데 집으로 가는 것이 아니다.
방금 집에 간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여기가 제 집인데요?
스튜디오에 갇혀 사는 모양이다.
평소에도 집에 잘 안 가시는지.
아, 저 샤워하고 싶을 때만 가는데.
엄청난 꼬질이다. 다음 날 아침, 지영 PD가 출근했다.
어머, 준영님. 어제 여기 있었어요? 업로드 아니었나, 어제?
집에 가기 귀찮아가지고.
근데 집에 갈 필요가 없긴 하지.
스튜디오에 커피 머신이 있네요.
네, 항튜브 복지예요. 여러분들도 항튜브로 들어오신다면 이렇게 Special Gorgeous Limited Edition 커피 머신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요. 제가 그래서 블루팟 안 가잖아요.
발음이 꽤나 좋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 이런 항튜브의 복지를 소개시켜 드리자면요.
괜찮은데.
아, 가시죠.
네. 먼저 첫 번째, 우리 준영님이 자고 계신 이런 스윗 라끄라끄가 존재하고요. 여기에서는 노동을 하다가 피곤하면 언제든지 편안한 숙면을 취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항튜브 두 번째 복지, 이런 고급 커피 머신과 다양한 맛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본인의 기분에 따라 골라서 먹을 수 있죠. 근데 촬영하다 보면 그런 맛도 모르고 사약처럼 들키게 되겠지만
네? 뭐라고 하셨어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세 번째 복지, 이런 고급 삼각대 조명, 그리고 고가의 렌즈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이 렌즈의 가격은요, 무려 500만 원! 이걸 만약에 떨어뜨리거나 부수게 되면요, 촬영 한 11번이면 갚을 수 있어요. 네, 그 다음 항튜브 복지는요, 네, 이런 비눗방울로 또 이렇게 기분 전환을 할 수가 있는데요. 편집을 하다 보면 가끔 에어드랍을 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데요.
에어드롭이요?
네, 또 다른 항튜브 복지, 이런 고급 삼각대와 조명, 아까 말씀드렸죠? 요런 거를 들고 다니는 사람들을 보면 우리 항튜브 PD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네, 요런 삼각대와 조명을 들고 다니는 우리 PD들은 이런 멋들어진 명찰을 차고 다니는데요. 이거 3년 전 PD 건데. 네, 그리고 마지막 복지, 이런 덴마크식 고급 소파와 그에 잘 어울리는 쿠키 방석이 이렇게 장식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항튜브 복지가 좋은데 안 들어올 이유가 없지 않나요?
복지가 좋던데 일할 맛 나나요?
네, 커피 마시러 올 맛 나요. 공강 시간에 시간 때우기도 좋고.
근데 뭐 4층 아닌 것만 빼면은 음.
총장님, 저 1층으로 드디어 옮겨주세요. 장비 옮기기 힘들어요.
스튜디오 위치에 불만이 많아 보인다.
제발요.
얘들아, 촬영 가자. 삼각대 챙겨. 어?
재빠르게 숨었다. 기획회의가 있는 날 모든 PD가 모였다.
어떻게든 되겠지.
여러분 그러면 오늘 다 왔죠? 회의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예. 네.
네, 우선 첫 번째 기획을 발표해볼 사람 누가 있을까요?
아무도 좋은 아이디어가 없는 듯하다.
왜 아무도 없어요?
제가 먼저 발표해 보겠습니다.
아, 네, 좋아요.
아마 맨 밑에.
아마 맨 밑에 한국연애.
네.
한국. 네, 한국연애.
제가 이번에 가져온 기획은 항공연애입니다.
제목부터 심상치가 않다.
항공대에서 CC를 했다가 헤어진 커플들을 모집해서 항공대판 환승연애를 찍는 겁니다. 일단 요즘 연프가 굉장히 핫하기 때문에 항공대에서 연프를 찍어오면은 데이트 매칭하고 같이 학식도 먹고 항공박물관도 구경하고.
표정들이 좋지 않다.
알겠어요. 자, 그럼 다음 쓰레기로 넘어가 볼게요.
기각됐다.
CC는 좀 예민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럼 나는 솔로 어떤가요?
나는 솔로?
PD들 사이에 연애 프로그램이 유행인 듯하다.
네, 다음 쓰레기.
그러면은 이제 제가 생각을 해온 게 있는데 이번에 그 노래를 좀 바꿔가지고 영상을 하나 만들었는데 약간 뮤지컬처럼 재밌고 좀
아, 네. 맞죠.
드디어 쓸만한 아이디어가 나왔다.
밈을 활용하는 부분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일단 총장님의 목소리를 이제 좀 하나하나 따가지고 해야 되고
아, 총장님 괜찮다.
이거 해보면은 어떨까 싶어서.
좋은 아이디어네요. 아, 요거 근데 밈이잖아.
예.
빨리 좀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지금 수요일이니까 금요일에 올라가니까.
당황했다.
그
그러면 이번 주 영상은 그냥 뭐 준영 오빠가 하는 걸로 하고 이거 바로 기획회의로 가져가서 올리는 걸로 합시다.
그치? 박수 한번 받고 갈게요. 할 수 있죠?
이틀 안에 영상을 만들게 된 준영 PD.
준영이가 하는 걸로. 네, 넘어갈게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평소에도 준영님 기획이 많이 채택되는 편인가요?
아니 그럼요. 제가 좋은 아이디어를 많이 내거든요.
평소에도 준영님 기획이 많이 채택되는 편인가요?
아니요, 오늘은 촬영이고 하니까 좀 띄워주느라 그런 거고.
평소에는 거의 기획을 다.
저희 다 기획 잘해요.
오늘은 외부 촬영이 있는 날. 장비를 세팅 중인 PD들. 촬영 중 가장 진지해 보이는 모습들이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CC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여러분 모두들 CC를 하고 싶으시죠?
근데 뭔가 이상하다.
네, 그래서 CC 경험이 많은
지금 뭐 촬영하시는 거예요?
그 뽀삐 뽀삐 뽀삐뽀 아시나요? 뽀삐 뽀삐 뽀삐뽀 뽀삐 뽀삐 뽀삐. <laughs> 탈모비용 발사. 히히히히.
어제도 밤새다니.
밤샘은 정신건강에 좋지 않다.
아까 촬영할 때 뽀삐뽀삐뽀는 왜 찍으신 건지.
아, 그거 요즘 유행하는 기법인데.
PD는 뻔뻔해야 할 수 있나 보다.
Take one, ready, action.
네, 여러분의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건 좋지 않은 방법입니다.
촬영이 시작되니 제법 진지해진 준영 PD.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파이가 있습니다.
컷! 아, 근데 지금 너무 좋은데 조금만 더 톤 높여주고 그러고 좀 액션 크게 해주면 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갈게요. Scene one, take two, ready, action.
제법 프로페셔널하다.
여러분들도 한국항공대학교에서 CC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촬영 들어가니까 조금 색다른 모습이시던데.
아니 참, 좀 프로페셔널해 보였나요?
보기에만 그랬나 보다. 모든 촬영이 끝나고 뒷정리를 하는 PD들.
준영 이거 던지지 말고. 이거 깨지면 500만 원?
아, 괜찮아요. 이거 깨지면 뭐 영상 11개 정도만 만들면 돼요. 팀장님 보고 계시죠?
스튜디오로 장비를 옮기고 있는 PD들. 눈빛이 심상치 않다.
총장님, 저희 스튜디오 꼭 내년에는 1층으로 옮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평소와 다르게 직접 촬영을 당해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셨는지.
아, 제가 항상 촬영만 하는 입장이어서 크리가 되면은 이런 느낌이겠구나 했습니다.
그럼 차후 PD에 지원하게 될 항공대학교 학생들에게 한마디 하시자면?
예, 제가 오늘 굉장히 많이 허술한 면모를 많이 보여줬는데 항상 이러지만 않고요. 여러분들이나 PD나 크리를 이제 같이 지원하시게 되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영상 자유롭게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다들 친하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지원해 주셔서 같이 함께 활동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이렇게 PD들의 하루가 끝났다.
바이바이.
오늘 평소와 다르게 직접 촬영을 당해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셨는지.
아, 크리가 되면은 이런 입장이구나 했고요. 아, 제가 항상 촬영만 하는 입장이어서 좀 신선했던 것 같습니다.
촬영이니까 띄워주느라.
평소에는 거의 기획 다.
아, 씨. 야, 역할 바꿔.
그냥 넣으면 안 돼요?
역할 바꿔.